오늘의 말씀은 욥기 육 장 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저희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은 지난 본문에 이어진 본문인데요. 여러분, 지난 본문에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가 욥을 찾아와 욥을 정죄했습니다. 욥이 당하는 고난은 다 욥의 죄로 인한 결과라고 그렇게 말을 했었죠. 여러분, 그러나 팩트는 무엇입니까? 그 고난은 욥의 죄로 인한 결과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엘리바스의 자기만의 생각으로 지금 욥을 혼란케 하며 욥을 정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러한 정죄의 말을 들었던 욥이 그 엘리바스의 말에 대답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여러분, 지금 욥은 자신이 겪는 고통의 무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고통의 무게는 바다의 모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여러분 이 바다의 모래가 어떤 뜻일까요? 여러분, 이 뜻은 셀 수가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만큼 욥이 당하는 그 고통은 크다라는 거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 지금 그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힘들다고 하는데 그가 겪었던 그 고난들, 구체적으로 말해 그의 재산이 사라지고 또 그의 자녀들이 죽는 그러한 일들이 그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큰 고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이 고통이 아닙니다. 자녀가 죽고 재산이 사라지고 자신에게 질병이 생긴 게 자신의 큰 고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여러분, 지금 욥이 두려울 만큼 큰 고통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 고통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욥은요, 하나님과의 단절이 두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욥에게 가장 큰 두려움은 악성 종기가 생기고 전 재산이 한순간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또 열 명의 자녀들이 죽는 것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것들도 물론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지만 진정으로 그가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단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멀어짐이 그가 두렵다라는 겁니다. 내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됨을 그가 두려워하고 그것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의 단절이. 여러분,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욥은 음식을 생각하면 구역질이 나고 냄새도 맡기 싫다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해 삶의 의욕이 없어졌다는 거죠. 여러분, 그만큼 그는 하나님과의 단절이 그의 가장 큰 고통이자 가장 큰 두려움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하나님과의 단절이 두렵긴 했지만 그래도 버틸 수 있는 이유를 그가 설명하는데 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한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여러분, 지금 욥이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그가 큰 고통을 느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자신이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세웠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은 절대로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그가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낙심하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욥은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분명 욥은 큰 고난을 당했어요. 전 재산이 사라지고 자녀가 죽고 질병에 걸린 거, 여러분 너무나 큰 일이 맞아요. 그리고 그러한 고난이 물론 욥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보다 그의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습니다. 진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정말로 그를 두렵게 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정직한 자라고 칭하시고 그를 위대한 일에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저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두려움은 개인에게 너무나 큰 두려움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개인의 그러한 고통적인 두려움도 고통이고 두렵지만 우리의 가장 큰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임을 이 시간 기억하고 믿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단절된 자는요, 구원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위해 일하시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가장 큰 두려움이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이전에 자신이 느꼈던 그 고통과 그 두려움의 문제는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실제로 욥기의 마지막을 보면 욥의 고난들이 갑절이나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문제가 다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과 단절이 되면 구원도 없고 회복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물론 내 고난을 두려워해야 되는 게 맞아요. 슬퍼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의 가장 큰 두려움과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과의 단절임을 이 시간 믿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안 돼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과의 단절을 두려워하십시오. 내가 죄짓는 것을 두려워하세요. 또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음을 두려워하십시오. 또 기도하지 않음을, 또한 말씀 가운데 나아가지 않음을 여러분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세워 당당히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으로 바른 신앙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 시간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우리의 귀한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경외하는 신앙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이 세상에 나의 고통의 문제가 단순히 그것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두려움의 문제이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없는 인생이 하나님 실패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합니다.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일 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